맞습니다.
저희 삼각펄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오늘 우리 벤츠 GLB클래스 GLB 200d 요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 이거 궁금했어요.
맞습니다.
자, 한번 앞에서 볼래요. 요게 별명이 귀엽다. 이거 베이비 지바겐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미니 지바겐인데, 근데 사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릴 부분이 일반 GLB 모델이랑 좀 달라요.
<laughs> 네, 귀엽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릴이 지금 AMG 모델의 실제 그릴을 이렇게 적용해놨다 보니까 좀 더 이제 미니 베이비 지바겐 그런 느낌이 더 나긴 하거든요.
귀엽다. 아. 네. 네네. 자, AMG.
네네.
이 디퓨저 작업을 해두신 차량이고, 요거, 저 리본카에서 처음 만나는 벤츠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저번에 A클래스 할 때 다른 분이셨나요?
했습니다. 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오케이.
SUV는 처음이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SUV는 처음이다. 예. 21년식에 62,000km 정도 운행한 GLB 차량이고요.
네.
사실 뭐 무사고 차량도 당연하고 용도력도 없고, 그 다음에 한 분이 운행하신 1인 소유의 차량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이런 기본적인 내용보다 좀 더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들이 많아요.
네.
아까 전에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런 그릴이라든지, 사실 뒷모습도 잠깐 보게 되면은 이제 범퍼 하단 쪽에 디퓨저라고 부르는 부분이 또 AMG 걸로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게 보니까 약간 네모나게 모양이 빠졌는데 그게 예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다른 GLB를 보시면은 이렇게 안 돼 있어요.
네. 아, 그래요?
확 깹니다.
아, 확 깨요.
<laughs> 확 깨요.
<laughs> 확 깨요. 얘는 안 깨요, 여러분.
예. 얘는 이제 AMG처럼 생긴 AMG 룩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많은 분들이 괜찮아 보이는데 얘 왜 이렇게 세련돼 보이지?
얘는? 네. 네.
이런 느낌도 좀 들고요. 그 다음에 휠도 잠깐 한번 보실게요.
오. 네네.
휠을 보게 되시면은 20인치 AMG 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쪽으로. 네. 야, 역시나 다둥이네 대장님께서 200D인데도 외관이 좀 다른데요 라고 해주셨는데 정확하게 보셨네요. 요 그릴이 조금 다른 부분 보여주시고 뒤에도 한번 보여달래요.
네.
근데 저랑 잘 어울린대요.
뒤에도 <laughs>
어떤가요? 아, 너무 무서워. 나 이거 키스 내면 안 되니까 떨어져 있을 거야.
내려가서 계약서 쓰러 가시죠. <laughs>
<laughs> 자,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뒷모습 잠깐 딱 보게 되시면은 하이 글로시 부분, 특히 디퓨저 부분, 일반 GLB 모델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뭐 본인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확 깰 거예요.
자, 오호. 네, 와. 네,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네.
<laughs>
아, <gasps> 근데 예쁘다.
정말 예쁘고요.
네. 그리고 사이즈가 여성분들이 운전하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너무 괜찮고 사실 여성분들이 운행하시면은 정말 매력적인 차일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야!
<laughs>
<laughs> 자, 다시 이제 한번 앞으로 가볼 텐데, 가시면서 살짝 이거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사이드 스텝, 요거.
네, 사이드 스텝도 장착되어 있고요.
야, 이 되게 또 멋지거든요.
그쵸. 이게 사실 이게 일반적인 사실 좀 소형 SUV여서 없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은 그래도 들어가 있으면은 정말 이쁜, 예, 그런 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에이. 그럼요. 그러니까 내릴 때 한번 이렇게 한번 딱 딛고 <laughs> 내릴 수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우리 전차주분 센스가 있으신 듯이라고 해주셨는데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 구매하셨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실내에도 보시면은 벤츠 같은 경우에는 와, 우리가 차를 정말, 저도 예전에 잠깐 탔었지만은 벤츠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송풍구 특히 이제 그 또 ambient 작업을 이렇게 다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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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는 또 다 되어 있어요.
<gasps> 그러니까 진짜 차 좋아하는 분이 네, 차를 잘 꾸며서 타셨네요.
예. 진짜 차 좋아하시는 분이, 그쵸, 잘 꾸미시기도 하셨고 꾸민 것만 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보증도 연장을 하셨어요.
우와.
네, 맞습니다.
연장까지.
4년, 원래 일반적으로 벤츠 같은 경우에는 3년에 10만 킬로 보증인데 얘는 4년에 13만 킬로로 연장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네. 오. 그럼 아직
잔존해 있죠.
잔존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올해 11월까지예요.
오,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다.
그쵸, 가져가시면은 그쵸.
<laughs> 남아있을 때 가져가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차가 최근에 들어왔으니까 말씀을 드린 거지만은 이제 입고하기 한 달 전에, 저한테 들어오기 한 달 전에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 엔진오일까지 교체를 하셨어요.
네. 그 선생님이 아끼던 차니까 보내주기 전에 다 해주신 거예요.
그쵸. 완전 그냥 뭐 가기 전에 그래도
네. 그래서 I believe 우리 아이는요, 그 미션 엔진오일 아직 남아있고요. 제가 엔진 교환 한번 싹 마쳤고요. <laughs> AMG로 요거 다 교환했고요. <laughs> 요렇게.
지금 미련 넘치게 <laughs> 잘 관리하셨어요.
아, 그렇게 보내주셨네요. 오, 길에서 만나면 반갑겠다.
아마 너무 반가운 차가 아닐까요? 정말 뭐 보시면은 깔끔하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가격대가 또 깜짝 놀란 게 3,600만 원으로 지금 잡혀 있거든요.
네네.
삼각별을 3,600만 원대에 SUV를.
아, 그쵸. 사실 뭐 이거보다 좀 더 저렴할 수도 아니면 비쌀 수도 있겠지만은 뭐 GLA 모델도 있고 아니면 위로는 GLC 모델도 있겠지만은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패밀리카도 쓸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주로 이제 혼자 운행하시는 뭐 30대 초반까지의 남성분이라든지 여성분이라든지 운행하시면은 정말 자신의 매력이 플러스 2 되는, <laughs> 플러스 1 아닙니다.
응. 네. 네. 네.
플러스 2 되는 그런 차량, 네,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laughs> 계속, 계속 불러보야. 네. 그리고 저는 옵션 중에 요거를 처음 봐서 제가 방송 준비하면서는 처음 보는 이름이었는데 어드밴스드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이라고, 이게 역시 주차를 찾아보니까 할 때 이렇게 도와주는.
네. <laughs> 원래는 그런 옵션이긴 한데 사실 얘는 <laughs> 그게 따로 들어가 있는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잠시만요.
응. 그래요? 여기 지금 적혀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걸 제가 찾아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요런 옵션도 지금 일단은 체크가 되어 있는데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럼 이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저희가 확인을 두 번, 세 번 하는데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제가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왜 그러셨어요? 과장님. <laughs> 제 심장이 좀 두근거리다가 약간 살짝.
<laughs> 아, 근데 그 옵션이 없어도 충분히 지금 매력적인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안 꽂히셔야 됩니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뭐 애플 카플레이 이런 것도 다 되고 후방 카메라 다 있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요 삼각별의 엠블럼을 가지고 있고, 네, 그리고 우리 다둥이네 대장님께서도 ambient는 일반 200D는 없는 걸로 아는데 실내 ambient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해주셨는데 우리 과장님이 자랑해 주셨던 만큼 한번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시죠.
자, 오, 헉, 와, 넓다.
사실 이렇게 이제 ambient 실내 작업도 있지만은 key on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니면
아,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볼까요?
네네.
헉!
아니면 스타트 버튼 딱 두 번만 딱 눌러.
네, 스타트만 두 번 딸깍딸깍 할까요?
네네.
1, 2.
아이고, 문이 열려.
<laughs> 어떻게 할까요?
아, 한 번 더. 아, 지금 약간 잠시만요, 감독님.
네. 나 갑자기 차바보 됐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깐 송풍구 쪽으로 보게 되시면은
네. 자, 한번 집어주시면은, 오.
보시죠. 지금 살짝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빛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걸 보고 이제 ambient light, 송풍구에 ambient light 작업을 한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와. 네네. 헉, 근데 진짜 멋있다.
어떤가요, 색상이? 색상도 물론 바뀔 거지만은 이렇게 지금 계속 바뀌고 있어요.
네. 네네.
거기다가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또 야간에
요거 조명을 한번 끄시면 더 잘 보이지 않을까요, 감독님? 한번 꺼볼까요? 요 느낌.
이렇게 운행하시면은 좀 더 감성적으로,
여기도, 헉, 여기 이제 음악까지 틀려있어.
아유,
아나짜나. 요즘 드로잉 좋거든요. 나나요. <laughs> 이러면서 너무 좋거든요. 요 느낌으로. 와, 이것도 메모리 시트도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닫아보시면은 문 쪽에까지 헉, 여기까지 다 ambient light 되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도어 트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야, 네. 어머. 요것도 그것도 있네요. 요거 뭐라 하죠, 과장님? 문 열면은 요 로고 쏘아주는 거 뭐였죠?
Door spot lamp라고 하는데, 네, 그런 부분까지.
네, 요런 것까지. 이거 차 내릴 때 되게 기분 좋거든요. 지금 저 갑자기 대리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아, 내가 벤츠다.
네, 이거 과장님 저 안 꺼도 되나요?
네. 잠시만요.
네, 어떻게 할까요? <laughs> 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예전에 배웠는데 나 또 까먹었네.
그리고 뭐 사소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사실 이제 독일 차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차량의 사용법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또 매뉴얼까지 다 보여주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좀 사소하지만은 사소하지 않은, 예, 그런, 네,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사소하지 않죠. 네, 다둥이네 대장님 역시 벤츠는 ambient 하차감이다.
<laughs>
제가 오늘 방송 중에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진짜로 제가 봤을 때도 일단 미니 지바겐, 뭐 베이비 지바겐이라는 이 이름에 걸맞게 약간 각진 디자인.
네. 네네.
이 벤츠 하면 보통 세단을 많이 생각하셔서 좀 유선 라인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런 각진 느낌, 제가 늘 방송 중에 말씀하는 오프로드 감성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 충분히 매력적이고 개인적으로 저도 여성분들 타면 너무 멋있으실 것 같은, 조금 탐난다 <laughs> 그런 차량.
네네. 그쵸. 사실 저도 뭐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조금 탐나는.
아니 근데 ambient light가 저렇게 되어 있으니까 괜히 썸 타고 싶다.
네.
썸 탈 때 이제 보조석에 탁, 딱 타!
<laughs>
이렇게 했는데 불싹 I'm not drunk. 이제 바로 그날부터 1일 하실 수 있어요.
괜찮네요. <laughs> 아, 저도 제 차에 타는 걸로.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소개를 드렸고요.